네, 안녕하세요. 김종호 바이블 스터디의 김종호 교수입니다. 요즘 저희들이 레위기에 대한 말씀들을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들이 구약성서 읽기를 도전했을 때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는 그래도 어떻게 왔는데 레위기에서 사실은 그 고비를 넘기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결코 어렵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레위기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살펴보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저희들이 이제 보면은 충분히 이 레위기의 말씀들도 아주 재미있게 저희들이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레위기는 27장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처음에 1장에서 7장까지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예배는 어떠어떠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5가지 제사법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게 여태까지 저희들이 살펴봤었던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해서 이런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는 어떤 것이고 하나님이 어떻게 받으시고 또 우리는 어떤 제물을 가지고 와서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예배의 의의, 절차, 목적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해 두었다면 이 8장, 9장, 10장 요 세 장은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인도하는 인도자들은 어떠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 장에 걸쳐서 예배 인도자, 그러니까 제사 인도자인 대제사장을 말하는데 오늘날에 보면은 뭐 예배를 주일날 또는 수요일날 인도하고 있는 뭐 목사님이나 전도사님, 주의 종들에게도 속하는 말씀이겠죠. 세 장에 걸쳐서 있는 말씀들을 살펴보면 먼저 8장에서는 모세 형이었던 아론이 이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께 임명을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위임을 받는 위임식 장면이 7일 동안 거행되는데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9장은 그렇게 해서 위임받은 대제사장 아론이 대제사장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첫 번째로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화목케 하는 그런 대제사장의 역할을 수행하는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첫 번째.
그래서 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고, 이 10장은 안타깝게도 아론의 네 아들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어떤 제사의 절차를 지키지 않고 하나님께 경건하지 않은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런 아주 확실한 <laughs> 이런 장면 세 가지를 저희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번째 아론의 대제사장 위임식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먼저 출애굽한 백성들이 한 달, 어떤 학자들은 세 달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시내산에 도착을 했고 거기서 하나님과 시내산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가운데 이제 십계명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고요. 그 뒤에 25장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집을 지어라, 성막을 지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성막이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되고 난 다음에 레위기 1장 1절에 이제 시내산 위에 계셨던 하나님께서 완성된 성막, 또 우리 성서에는 회막이라고도 나오는데 그 회막 가운데서 나타나셨다. 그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제 거룩한 성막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가 성막이 지어졌고요. 그렇다면 이제 그 성막에서 하나님의 사역, 속죄 사역을 감당할 그 일만 따로 맡아서 해야 될 사람들이 필요했는데 그것을 작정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세우신 사람이 바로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8장에서는 제사장 제도가 어떻게 설립되었는지, 그리고 9장에서는 그 대제사장 아론이 드린 첫 번째 제사가 어떤 것이었는지, 그리고 10장에 그 아론의 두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제사장들에게 요구되는 성결, 정결, 깨끗함, 그리고 이 모든 예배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방식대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좀 더 <clears throat> 이제 자세히 들어가서 레위기 8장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먼저 1절에서 4절까지는 이제 위임식 준비를 아론이 하게 됩니다. 대제사장은 한 명이었고요. 종신직이어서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죽기 전에 그 자손들에게 이제 승계, 계승되는 직책이었습니다.
이제 모세는 대제사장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레위 지파 중에서, 모세도 레위 지파였죠. 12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고 그 가운데 이제 아론의 가족을 하나님께서 구분하셔서 아론 계열이 이제 대대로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셨고요. 그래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위임식을 통해서 위임을 받아야지만 수행할 수 있는 거룩한 직책이었습니다. 이게 제가 신학대학에 입학을 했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서류들을 요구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주의 종이 되겠다, 목회자가 되겠다고 했을 때 학교에서 요구하는 많은 서류들 중에서 그 간증문도 있었는데 소명서, 소명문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신학교에 와서 앞으로 하나님의 직책을 거룩하게 수행하겠습니다. 저는 전에 이렇게 소명받았습니다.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라는 것을 한 40년 전, 30년 전에, 3, 40년 전이네요. 그때 이제 학교에다가 내는 그런 서류였어요. 그것처럼 <clears throat> 그 콜링이라 그러죠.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 주의 종들은 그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목회 사역에 임하시는 목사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때 아론이 입는 옷에 대해서 이 레위기 8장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옷은 특별하고 휘황찬란한 아주 화려한 옷이었어요. 그래서 이 옷은 이 대제사장의 명예와 영광을 나타내고 그 직의 중요성을 대변하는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6절에 보니까 자기 몸을 깨끗하게 씻었다. 항상 물로 씻는다는 것은 구약성서에서 정결함, 깨끗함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옷을 입는데 이 옷들이 각각 상징하는 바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겉옷이었는데 대제사장에만 허락된 청색 의복이었고요. 그 위에 조끼 같은 에봇이라는 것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봇 가운데 사방 25cm 정도 되는 정사각형의 흉패가 달렸고, 이 흉패 안에 이제 두 개의 돌, 보석이라고 하는 우림과 둠밈 같은 것을 거기에 넣었어요. 이건 문자적으로 빛과 완전함을 뜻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제비 뽑기를 할 때 그 제비 뽑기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방법이었거든요. 그때 그 두 개를 가지고 제비를 뽑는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은 이 대제사장직은 항상 하나님께 무슨 일을 구하는 일이었거든요. 자신이 결정을 하는 건 절대로 아니었죠. 그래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이 일이 과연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지를 묻는 그런 행위들을 했다고 보면은 되고요. 또 머리에 관을 썼는데 금으로 만든 것이었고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 패가 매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옷을 통해서, 의복을 통해서 대제사장직이 최고의 위엄을 나타내고 그리고 이제 거룩함을 지닌 직책을 나타낸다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주일날 이렇게 하나님 만나러 갈 때 또 단정한 옷을 입고 가는 것도 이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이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론이 맡았던 그 대제사장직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행하신 것이고 아론보다 훨씬 더 위대하신 분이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레위기를 읽을 때 히브리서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말씀을 히브리서를 통해서 저희들이 해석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coughs> 특별히 요한계시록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긴 옷, 겉옷을 입고 가슴 주위에 금띠를 띠고 나타나신다고 묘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최고의 위엄과 거룩을 나타내는 대제사장직을 수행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 옷이라는 것이 또 신약성서에서 우리 그리스도인, 기독교인들의 덕을 묘사하는 데 많이 사용이 되는 구절들을 저희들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보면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 투구와 흉배, 이 옷 같은 것이 믿음과 사랑의 옷이고 구원과 이제 소망의 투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에 나타난 이제 전신갑주 같은 것도 마찬가지였겠죠. 또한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라. 옷이 어떤 옷이에요? 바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는 이런 상징적인 표현들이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대제사장 아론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신약시대 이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단정하게 옷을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옷 가운데 그 내면에는 긍휼과 사랑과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 같은 것들을 간직해야 됨을 바울이 강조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저희들은 볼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으로서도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아요. 기름 부음을 받고 그때 이제 성령이 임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이제 택하셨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목사가 됐을 때 <clears throat> 이제 목사 안수를 받죠. 이제 그런 것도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는 거고, 여호수아가 이제 후계자, 아니 모세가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울 때도 이제 머리에 안수를 했다. 안수나 이런 기름 부음. 또 다윗이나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 이제 구약성서 사무엘서에서 성령이 임했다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그것은 기름 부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울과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함께 하셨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위임식이 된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제 나중에 대제사장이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모세가 처음으로 속죄제를 드립니다. 아직은 아론이 직접 이제 제사를 주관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번제도 이어서 드리는데, 이 속죄제와 번제는 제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나의 죄를 모두 하나님께 고하고 사함을 받는 의식이 속죄제고요. 이 번제는 하나님께 내가 이제 전적으로 헌신하겠다, 드린다라는 의미의 의식을 거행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화목제도 이렇게 드리게 돼요. 자, 이렇게 속죄제, 번제제, 번제, 화목제 같은 것이 나오는 것은 바로 앞에 1장에서 7장까지 이런 제사에 대해서 충분히 레위기에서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화목제는 그 제물을 잡아서 그 피를 제단에 뿌렸었는데, 이 경우에는 아론과 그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가락, 요 엄지가락에 피를 발랐다. 그리고 옷에도 뿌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피를. 이것은 그 제사장들의 이제 정결, 성결과 관련이 있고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제 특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에게 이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요즘 행하고 있는 것은 성만찬과 침례, 세례 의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성만찬은 어떤 화목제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된다는 거, 화목하게 됐다는 거. 그리고 이 침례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다는 것을 하나님과 교회 성도들에게 교우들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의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피를 바르는 의식을 행한 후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길이 회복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고, 오른쪽이라는 것은 더욱 중요한 몸의 신체 부위를 나타내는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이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행위로 볼 수가 있겠죠. 특별히 이제 귀에 뿌렸다, 또 손과 발에 뿌렸다는 것은 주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겠다는 것과 그 일을 내가 손과 발로 실천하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의식을 7일 동안에 거행했다라고 나와요. 계속해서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그 죄, 더럽혀진 죄에 대해서 거룩하게 되는 과정은 순간이 아니라 최소한 7일처럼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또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마찬가지로 피부병이나 유출병이 나왔을 때 뒤에 14장에 보니까 그가 완전히 회복되기까지 나았다고 해도 제사장에게 보이고 난 다음에 7일 후에 다시 와서 보여서 변함없이 깨끗하면 그 진에 들어올 수 있었다라는 이런 7일이라는 규정을 다른 곳에도 두고 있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서 완전해질 수 있는 숫자를 이 구약에서 7로 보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거룩해야 되고요. 가장 깨끗한 사람이 맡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도 오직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성막, 하나님의 집인 회막을 오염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의 목사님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의복과 몸은, 옷과 <coughs> 우리의 몸은 <clears throat> 항상 이 죄에 노출돼 있어요. 그래서 정결하기 위해서 이를 피를 뿌렸다는 것, 또 이러한 제사는 한 번에 만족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7일 동안 반복해야 된다는 것. 그런데 이 히브리서는 구약에서 드린 이런 모든 제사가 인간의 죄를 완전히 제거하기에는 부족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은 히브리서의 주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히브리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천사보다 뛰어난 그리스도, 또 모세보다 뛰어난 그리스도, 또 아론보다 뛰어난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대제사장직을 수행했었던 아론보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훨씬 더 뛰어난 분이시다. 그렇다면 아론이 행했던 구약시대의 모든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번에 다 감당하셨다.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아론이 이제 어떻게 해서 대제사장이 됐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위임을 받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대제사장뿐만이 아니고요. 또 목사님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만인제사장주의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성가대원이나 주방이나 주차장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이나 주일학교 교사나 만인제사장주의라고 해서 <clears throat> 모든 사람들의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현대 교회는 해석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한 명이었고 거룩하기 때문에 물론 하나님께로 받은 짐은 많지만 성도들이 나는 대제사장이 아니야. 나는 목사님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어떤 큰 죄로부터는 좀 떨어져 있고 목사님은 큰일 났다. 죄 지으면은 큰일 났다. 나는 상대적으로 다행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건 잘못이라고 봅니다. 똑같아요. 모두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범죄의 행위도 물론 이제 야고보서에 선생되지 말라. 선생된 자는 하나님께 많이 요구받을 것이다. 죄를 지으면 더 많은 것을 감당해야 된다는 말씀이 있기도 하지만 다 똑같은 하나님 앞에서 한 사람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 대제사장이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